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오늘로 미국의 대선 중간선거가 오늘로 결과가 나옵니다. 이제 대북 관계 그리고 미국과 중국 관계에 이제 새로운 변화의 조짐이 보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동안 좀 혼란스러웠던 그 금융시장 새롭게 재편되리라 생각하고요. 요즘 과거와 달리 이제는 큰 전쟁 이런 부분들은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서로 화합하는 문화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부동산 고민도 함께 고민이 되지요. 여러분의 고민과 궁금한 거 오늘 이 시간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열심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9.13 부동산 정책 이후로 부동산 시장이 조용하면서 안정기를 찾아가는 것인지 거품이 빠지는 것인지에 대한 걱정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고민 오늘 또 꼭꼭박사 강의를 통해서 해결해 주신다고 하거든요. 대표님 부탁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부동산이 이제 9.13, 그 다음에 지난해는 8.2 조치 더불어서 많이 규제가 됐고요. 또 앞으로도 부동산 시장이 과열되면 지속적인 규제를 가하겠다고 합니다. 이제 이번 이제 11월에는 DSR 총체적 금융 규제까지 이제 있는데요. 아마도 제가 이제 예측하건대 이번에 금융 규제, 특히 대출 규제는 오히려 우리 시장 저변 서민의 경제까지 아마 좀 많이 피폐하게 만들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출이라고 하는 부분들의 규제는 2006년도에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또 다시 됐는데 저는 그리 오래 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리는 분들 잘 위기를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쉬운 제목을 가지고 부동산 꼭꼭 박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투자. 한국의 부동산 시장 조정은 있으나 폭락은 없다라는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부동산 경기가 폭락이라고 많이 예견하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맞습니다. 저는 약간의 지금 현재 이 부동산 시장의 버블, 거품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과거와 같이 금융 위기를 동반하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현재 부동산 규제로 인한 하락, 이거 하락보다는 조정 쪽에 더 가깝다 표현하고 싶은데요. 이런 조정기가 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폭락한다, 많이 하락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폭락보다는 조정된다. 한 구간별로 봤을 때는 한 5에서 10% 정도 조정받고 다시 더 상승대로 가지 않겠느냐 조심스럽게 점쳐봅니다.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7년 가격이 많이 올랐죠. 많이 오르고 나서 그때 당시에 IMF라고 하는 금융위기를 우리가 연습도 안 하던데 우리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과거에 1차적인 약간 폭락이 있었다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대한 폭락이 있었던 2차 폭락기가 있었죠. 그리고 다시 이때 당시에 우리 김대중 정부에서 벤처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자금을 많이 풀음으로써 이 구매력을 또 좋아지게 하죠. 그래서 2004년, 5년부터는 우리 구매력, 전 국민이 구매력이 좋아진 시기였죠. 그래서 이때 2001년에서 2007년 이때는 폭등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007년에 다시 또 부동산 거품이 또 거품이 논란되면서 2007년, 2008년 미국의 모기지 회사인 리먼 브러더스사가 일단 부도가 나면서 일단 이때 상당한 위기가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3차 폭락기가 왔었죠. 그러면서 이때 이명박 정부에서 우리 수도권과 그리고 제2금융권에도 DTI를 적용함으로써 부동산 가격을 완전히 잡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대출 규제 이런 부분들이 좀 심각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버블 7 지역의 상승세마저도 꺾어버린 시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때 우리 사회에 하우스 푸어, 그래서 집을 가졌지만 전세금을 감당할 수 없어서 경매로 나오거나 또는 전세금과 매매가 또는 분양가의 차이가 너무 많아서 상당히 역경을 겪는 시기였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폭락을 하게 되죠. 이번에는 2012년, 2013년부터 바닥을 치고 다시 또 가격을 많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2017년 전후해서 대부분의 지역들이 전고점 2007년의 고점에 대해서 도달을 합니다. 이러기까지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고 역시 물가 상승률을 5에서 6% 정도 반영했을 때 화폐 가치는 5, 60% 정도 하락한 시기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다만 지금 현재 2007년과 2007년 하반기에는 우리가 이제 문재인 정부로 돌아서면서 8.2 조치가 생겼는데요. 이때 당시에 굳이 8.2 조치를 하지 않더라도 시장의 상황은 이거 너무 오르지 않았느냐라고 해서 시장이 좀 조정받고 있는 시기에 느닷없는 8.2 조치가 나오면서 물건, 소위 매물이 시장에서 사라지게 됐죠. 그래서 양도세 중과라든가 임대사업자 또 이런 걸로 인해서 강한 또 매매에 따른 강한 세율을 적용함으로써 매물이 시장에서 사라지게 되면서 오히려 더 많은 폭등을 자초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 전고점보다 많이 올랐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 부분인데요. 요 부분이 거품으로 작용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2018년 9월 13일까지 이르는 너무 거품이 또 형성되다 보니까 강력한 금융 규제까지 9.13 조치를 하게 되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요 기간 동안에 많이 올랐는데요. 이 기간을 좀 이해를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보통 2012년, 13년 바닥을 치고 대부분의 좋은 우량한 지역들은 가격이 계속 올랐다라면 다음 B등급 정도의 우량권은 2014년, 15년부터 올랐고요. 한 C등급 정도에서는 2015, 16년에서 올랐다라면 D등급 지역, 가만히 보면 자기 집값이 오른 걸 보면은 대부분 갭 메우기가 이제 성행할, 갭 투자가 투자를 하는 시기죠. 갭 메우기 했던 2017년부터 많이 오른 지역들을 보면 이때 아마도 갭 메우기 투자가 많이 됐고 서울과 수도권까지 많이 확산된 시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좀 의미를 둬야 될 부분은 이렇게 이미 올라가지고 17년에서 18년 정도 오르는 이 부분은 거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B등급 지역도 거품으로 작용했다라면 C등급과 D등급 지역은 거품으로 작용되지 않은 채 잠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9.13 조치 이후에는 하락과 상승이 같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폭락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한 뭐 5에서 10% 정도는 가격이 내릴 수 있는 지역과 또 반대로 5에서 10% 정도 오를 수 있는 지역으로 나눠질 수 있다라면 이 두 개의 그래프 선상에서 D등급과 C등급과 D등급 지역, 그러니까 2017년 정도에서 가격이 오르는 지역은 여전히 갭이 좀 낮고 또 투자성이 좀 있는 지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9.13 조처 부분이 만든 부분이죠. 위에 있는 가격을 잡으려다 하다 보니까 여기는 꽉 열쇠처럼 잠겨져서 밑으로 내려가는 현상이죠. 이러한 풍선 효과로 인해서 오히려 상승할 수 있는 지역도 여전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시청자님분들은 일단 내 집 마련을 하시거나 또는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풍선 효과를 통해서 가격이 상승될 수 있는 지역들을 공부하고 찾아내는 것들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폭락은 폭락이 없다. 조정이 한 5에서 10% 정도 있지만 폭락을 없다고 하는 저는 근거는요. 과거와 같은 2차, 3차 폭락기와 같은 금융위기는 지금 같이 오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뭐 이태리라든가 또 유럽 쪽에 발생되는 금융위기는 우리까지 오는 부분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잠시 주식시장이라든가 어떤 금융시장에 있어서는 위기가 잠시 올 수 있겠지만 부동산 시장은 좀 안정적일 것 같다. 시장의 분위기는 여전히 자금이 좀 많이 풍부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지금 현재 당장 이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대출금 일단 1주택자의 경우에 규제지역, 조정지구 이상, 지역 이상 같은 경우에는 대출이 전혀 안 나오기 때문에 투자를 좀 과열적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전세, 여전히 이렇게 보면은 여전히 전세에 대한 가격 상승 여력은 좀 있다고 보셔야 되는 게, 가격이 떨어질 것 같다라고 하면 매매를 하지 않고 전세 가격을 좀 올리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또 다른 부동산의 투자의 한 계기가 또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가 중요한데요. 앞으로 우리 부동산 시장, 우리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주식과 달리 늘 사고 파는 건 아니지요. 그래서 지금 현재 부동산 한번 사면은 보통 2년 정도 보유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3, 4년 후를 내다볼 수 있어야 되는데요. 지금 작년부터 서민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뭐 50조를 풀고 올해도 또 돈을 많이 풀고 내년 예산도 역시 서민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많이 푼다라고 본다면, 제가 봤을 때는 2024년에서 2025년 정도의 구매력이 좋아진다고 본다면 투자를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2021년과 22년이 조정을 끝내고 다시 또 가격을 또 올라갈 수 있는 변곡점, 바닥점으로 보시기 때문에 이 시기에 또 투자를 좀 잘 고려하신다고 한다면 다시 또 24, 25, 26년 정도의 그 가격 상승을 좀 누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다만 우리가 2027년과 2028년 같은 경우 좀 주의사항이 있죠. 이번에 지금 물건이 주택 임대사업자로 상당히 많은 아파트와 주택들이 잠겼는데요. 그게 8년 만에 8년 정도가 지나면 지금 현재 장기보유 특별공제 70에서 약 80% 정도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게 장기 임대사업자가 2017년과 18년 올해 사이에 많이 이루어져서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2017년 정도에는 매물로 시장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항상 우리가 가격을 확인할 때 보면은 부동산 시장의 가격이 내릴 거냐 오를 거냐 보면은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을 좀 확인하면 되겠죠. 지금은 매물들이 그다지 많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돈이 급한 분들은 급매로 뭐 8천만 원 또는 뭐 1억, 2억 내렸다고 하는데 급매 부분들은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금을 확보하지 못했거나 지금 현재 대출 규제로 인해서 지금 현재 잔금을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다시 더 되팔기를 해야 되는 상황으로 보여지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시장에 아직 매물이 그렇게 많이 쏟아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정, 약간의 가격, 이 규제로 인한 가격 하락은 있겠지만 폭락 부분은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이 규제가 완화가 예상되고 또는 이 구매력 상승되는 2021년과 22년 정도에 또 다시 또 투자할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13 조치에 따른 시장의 변화를 보면은요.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수직 상승한 지역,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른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하락해서 조정기를 거칠 걸로 보이고요. 규제 지역 내에서도 수직 상승 지역이 아닌 지역은 조정 정도로 끝날 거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규제 지역도 아니고 또 수직 상승 지역도 아닌 그런 다만 그냥 가격도 안 올랐는데 과잉 공급이 돼가지고 분양가는 뭐 6, 7억인데 전세 1, 2억인데 있잖아요. 이런 데는 이제 막 입주가 많이 되기 때문에 하락 내지 위기에 가까울 정도로 많은 가격이 내릴 걸로 보여집니다. 주택수도 많은 그런 부분, 꿔다 놓은 보릿자루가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과잉 공급이 지금 현재 이미 되었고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지역들을 요주의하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지역은 뭐 오피스텔 또는 뭐 아파트, 주택, 뭐 단독주택 부지, 뭐 상가에 이르기까지 모두 상당히 암울한 시기로 보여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만약 못할 경우에는 가까운 또는 친한 전문가들 이름과 좀 상의를 하셔서 투자의 방향을 잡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려움에 있는데 너무 신문 보지 마시고요. 담담한 마음으로 2, 3년만 잘 겪으신다면 다시 또 편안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